자, 이번 시간에는 복소함수값을 가지는 실변수 함수의 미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함수 h가 실수 구간 a, b에서 정의가 되는데 공역은 복소 평면에 놓여 있습니다. 그림과 같이 실수 구간에서 복소 평면으로 가는 h 함수가 주어져 있을 때 c가 a, b의 한 점일 때 우리는 c에 대한 평균 변화율 t 마이너스 c분의 에이치티 마이너스 에이씨가 평균 변화율인데 이것의 극한이 존재할 때 h는 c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하죠. 그리고 이때 이 극한을 c에서 h의 미분 계수라고 하고 이것을 h prime c 또는 에이치티 over 디티씨라고 나타냅니다. H가 모든 점에서 미분 가능하면 h는 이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하고, 그럴 때 t에 대해서 h prime t로 정의되는 h prime을 우리가 유도된 함수에서 h의 유도함수, 도함수라고 부릅니다. 자, 정의를 보면은 실변수에서 실변수로 가는 함수의 정의와 완벽하게 같습니다. 자, 한 보기를 다음과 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 에이치티가 e의 아이티, e의 아이티는 코사인 t 더하기 아이티인데, 자, 이것의 도함수를 구하여라. 우리가 에이치이를 h의 어, 에이치이를 sin t, 에이치이를 코사인 t라고 놓으면 우리가 에이치일은 코사인, H, 에이치일 prime t는 코사인 t고 H prime t는 마이너스 sin t라는 것을 알죠. 그래서 h prime t를 계산을 해보면 이 평균 변화율의 극한을, 그 이 순간 변화율을 계산을 해야 되는데, 자, e의 아이에스승이 코스, 코사인 s 더하기 i 사인 s고 e의 아이티승이 코사인 t 더하기 i 사인 t니까 이 식은 이제 다음과 같은 식이 됩니다. 이때 이 극한은 지금 이 실수배, 실수부의 극한과 허수부의 극한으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이 실수부의 극한이 존재하고 허수부의 극한이 존재하고, 이때 존재하면 이 전체의 극한이 존재하죠. 그리고 이 전체의 극한은 이 실수부의 극한 더하기 허수부의 극한이 됩니다. 그래서 실수부의 극한이 마이너스 사인 t고 허수부의 극한이 코사인 t니까 이렇게 값이 나오고, 자, 이것을 i를 묶어서 내면 i 곱하기 가로 열고 코사인 t 더하기 i 사인 t가 되죠. 그럼 이거는 i 곱하기 e의 it 값이 됩니다.
자, 자, 이제 앞에 복소 함수, 함수값을 가지는 실변수 함수의 그, 어, 미분 계수에 대해서 정의를 했는데, 이 도함수, 이 도함수의 성질을 보겠습니다. 먼저 이 함수를 우리가 이렇게 에이치티를 이렇게 실수부와 더하기 허수부로 이렇게 표현을 하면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이 에이치 일 실수부와 이 에이치 이 허수부는 실변수 함수에서 실변수 함수 값으로 가지는 함수인데, 이 두 함수가 C에서 미분 가능한 거, 이것은 실변수 미분 가능한 거죠. 그것은 H가 C에서 미분 가능하다, 앞에서 정의했던 H가 C에서 미분 가능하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 됩니다. 이때 이렇게 미분 가능할 때 H prime C는 실수부의 미분 더하기 허수부의 미분이 되죠. 증명은 그대로 정의를 그대로 따라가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H가 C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가정을 하자. 즉 극한 이것이 존재한다고 가정을 하자. 그러면 이제 에이치 일 더하기 에이치 이가 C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것을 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가정이 됐는데 이때 지 일 함수는 복소수 G를 실수부로 바꾸는 함수이고 지 이 함수는 복소수를 허수부로 바꾸는 함수인데, 이거는 사형이어서 이 연속함수입니다. 지 일과 지 이는 모두 다 연속함수죠. 그래서 t가 c로 갈 때 티 마이너스 c분의 에이치 일 티 빼기 에이치 일 씨를 계산을 하면 이제 에이치티에 대한 이 평균 변화율의 실수부가 바로 이게 되죠. 그래서 H, H에 대한 평균 변화율의 실수부가 이거니까 이 등식이 성립하고, 이때 이 복소수를 실수부를 택하는 함수, 그 지 일 함수는 연속함수니까 연속함수니까 이 극한이 이 실수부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연속함수이면 이 극한이 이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것과 같죠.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 들어가는데, 자, 이 극한이 존재하니까, 네, 여기서 이 극한이 존재하게 되죠. 허수부도 마찬가지. 허수부도 이렇게 놓으면 이거는 이 h에 대한 평균 변화율의 허수부가 되죠. 허수부도 연속 함수이니까 limit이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존재하니까 이제 이게 존재하게 되죠. 따라서 에이치 일과 H는 모두 C에서 미분 가능합니다. 이제 그 역을 봅시다. 자, 에이치 일과 에이치 이가 모두 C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가정하자. 즉, 이 순간 변화율, 이 순간 변화율이 존재한다고 가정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H에 대한 이 순간 변화율을 계산을 해야 되는데, 자, 이것을 실수부, 허수부로 이렇게 나눠서 적어보면 이게 다음과 같죠. 근데 우리가 복소수에서 이 극한이 존재하는 것은 실수부 극한이 존재하고 허수부 극한이 존재하는 것과 필요, 필요 충분 조건이 되고, 그럴 때 이 극한은 이 실수부의 극한 더하기 허수부의 극한이라는 사실을 알, 알고 있습니다. 근데 가정에 의해서 이 극한이 존재하고 또 이 극한이 존재하니까 즉 이 값이 존재하죠. 따라서 이 극한이 존재를 합니다. 즉 H는 C에서 미분 가능합니다. 이렇게 실수에서 복소수 값을 가지는 이런 함수의 도함수가 미분 가능한 것은 실수부와 허수부가 동시에 미분 가능하기 위한 필요충분 조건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앞에서 이제 복소함수 값을 가지는 실변수 함수의 도함수를 정의를 했는데, 이 도함수는 다음과 같은 성질이 있죠. 이 함수에 대해서 선형성이 있고, 그 다음에 라이프니츠 규칙을 만족을 합니다. 자, 한번 내용을 보면, 자, 알파는 복소함수이고 H하고 K는 실수 구간 A, B에서 복소수로 가는 함수라고 놓을 때, 자, 이 함수 에이치케이가 C점에서 미분 가능하면 H 더하기 K 이 함수도 C에서 미분 가능하고, 이 C에서 미분은 이 H의 미분 더하기 K의 미분값하고 값이 같죠. 그러니까 이 함수에 대해서 덧셈에 대해서 이런 관계가 있고, 또한 h가 C에서 미분 가능하고 h의 알파승, h의 알파배, 알파는 복소수 상수였습니다. 이 함수의 알파배, 이, 이 함수가 C에서 미분 가능하고 C에서의 미분 계수는 h의 미분, C에서의 미분 계수 곱하기 알파, 복소 상수, 알파를 곱한 것과 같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도함수는 덧셈에 대해서 잘 풀어지고 스칼라배, 여기는 복소수배죠. 복소수배에 대해서 잘 풀어집니다. 그래서 도함수는 가와 나 성질을 만족을 하는 것을 선형성이 있다고 그러죠. 도함수는 함수에 대해서 선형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주 미분의 특징이 라이프니츠의 법칙인데, 라이프니츠의 법칙은 두 함수가 에이치케이가 주어져 있을 때 이게 C에서 미분 가능하면 h 곱하기 k 이것도 C에서 미분 가능하고, 이때 h 곱하기 k를 C에서의 미분 계수는 h의 C에서의 미분 계수 곱하기 케이씨, C에서의 K값 더하기 C에서의 H값 곱하기 C에서의 K의 미분 계수. 그래서 미분은 이런 곱, 함수 곱에 대해서 이런 성질이 있죠. 이게 라이프니츠의 법칙이죠. 자, 미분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가와 나와 다의 성질이 있습니다. 자, 이 증명을 한번 가만 보겠습니다. 정의를 따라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자, 에이치케이 두 함수를 에이치 일은 H의 실수부, 에이치 이는 H의 허수부, 케이 일은 K의 실수부, 케이 이는 K의 허수부라고 이렇게 놓읍시다. 그러면 가정이 H와 K가 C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가정을 하면 우리는 이제 이 덧셈도 미분 가능하다는 걸 보여야 되는데, H 더하기 K도 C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걸 보, 보여야 되는데, 자, 이 계산을 한번 봅시다. 자, H, H prime C 더하기 K prime C, 이거는 이 복소수의 미분은 그 실수부의 미분계수 더하기 허수부의 미분계수를 이렇게 나눌 수가 있으니까 각각을 실수부, 허수부로 나누면, 그러면 이 값을 실수부로 묶고 허수부로 묶죠. 그럼 앞에서 두 함수를 실함수에서 이 함수의 미분계수의 덧셈은 우리가 이 함수 함수의 덧, 덧, 덧셈에서 만들어지는 이, 이 함수의 미분계수하고 같죠. 여기서도 마찬가지 에이치 이와 케이 이에 대한 그 미분계수는 이 각각의 미분계수의 합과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실수부의 미분 더하기 허수부의 미분은 원래 함수 h 더하기 k의 미분 계수와 같습니다. 따라서 이 값이 이 값과 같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가정에서 이 미분계수가 존재하고 이 미분계수가 존재하는데 이게 같으니까 h 더하기 k는 c에서 미분 가능하고 그 미분계수가 바로 h prime c 더하기 k prime c가 됩니다. 자, 나와 다는 같은 방식으로 한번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합성함수의 도함수에 대한 연쇄 법칙을 보겠습니다. 이 미분에서 합성함수에 대한 연쇄 법칙이 있죠. 자, 다음과 같이 h가 실수 구간에서 이제 복소 영역으로 가는 h 함수가 있고 f는 복소 영역에서 c로 가는 함수가 주어져 있을 때, 자, 다음과 같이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H는 복소 구간에서 실수, 어, 어, 복소 평면의 영역으로 가고 f는 이 복소 영역에서 c로 갑니다. 자, h하고 f가 미분 가능하면 여기서 h는 앞에서 정의했던 그 미분 가능이고 f는 복소 평면, 복소함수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입니다. 그러면 합성함수 h와 f의 합성함수 f 닷 h, 이거는 실수 구간 a, b에서 복소 평면으로 가는 함수가 됩니다. 이것의 미분은 h, h 아니 f 닷 h의 t에서의 미분은 f의 에이치티에서의 미분값 곱하기 t에서 h의 미분계수와 같습니다. 이게 연쇄 법칙이죠. 자, 다음 상황에서도 자, 파이는 실수 구간 A, B에서 실수 구간 C, D로 가는 실, 실함수, 실수값도 변수도 실수고 함수값도 실수인 실함수 파이가 주어져 있고 h는 실수 구간 C, D에서 복소 평면으로 가는 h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파이와 h의 합성함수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만약에 파이가 t에서 미분 가능하고 h가 파이 t점에서 미분 가능하면 이 합성함수는 t에서 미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때 이 합성함수의 t에서의 미분 계수는 파이 t점에서 h의 미분계수 곱하기 t에서 파이의 미분계수와 같죠. 연쇄 법칙이죠. 자, 한번 예, 가번만 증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번 첫 번째 위의 그림입니다. 자, 이 그림에서 H하고 F가 미분 가능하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제, 이제 T를 고정을 하면 이제 에이치티점이 여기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F를 에이치티점에서 미분 가능하니까 에이치티를 중심으로 해서 에프지를 나타내면 에프지는 H, 에이치티에서의 이 상수값 더하기 에이치티에서의 미분 곱하기 지 에이치티 더하기 에이치지 곱하기 에이치 에이치티고 이 에이치티에서 이, 이, 이의 값은 영인 그런 에이치티에서 연속인 E가 존재한다 라는 말이 F가 에이치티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말과 같은 말이죠. F가 에이치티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말과 이 말은 같은 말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가정을 F는 미분 가능한 함수니까 에이치티에서 미분 가능하니까 바로 이게 성립이 되죠. 따라서 이제 이 합성함수 t에서의 미분 계수를 구해보면 s가 t로 접근할 때 이 합성함수 s 빼기 이 합성함수 t 이걸 계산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에이치에스를 g라고 놓고 보면 앞에 에이치지 빼기 에프에이치티 이 값에서 이 값을 뺀 거, 이 값에서 이 값을 뺀 게 바로 이 값이 되죠. 여기서 h가 에이치에스점입니다. 따라서 이 값이 지금 다음과 같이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자, 이 에프에이치티는 에이치티가 고정이 됐으니까 이게 상수값이고 S 빼기 T분의 에이치에스 빼기 에이치티 이 값은 S가 T로 접근할 때 H prime T죠. T는 지금 상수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S가 T로 접근할 때 이게 어, 에이치티 값으로 가는데 이 값이 영이라고 그랬습니다. 영으로 수렴해 들어가죠. 여기는 에스 티분의 에이치에스 빼기 에이치티는 H prime T로 어, 수렴해 들어갑니다. 그럼 이걸 계산을 하면 F prime 에이치티 곱하기 H prime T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다음과 같이 증명이 됐습니다. 자, 나번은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